Step into my center, sip the nectar, and check me. Rolling like a coaster, bragging like a boaster. When the really gets silly, pops up like a platter. Who's madder than a hatter? Quit the chitter chatter.
이번 작전의 목표는 방콕역을 탈환하여 아군이 대륙으로 진출할 교두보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미 다수의 CFA 부대가 이를 위해 침투되어 전투 중에 있습니다. 원활한 작전 진행을 위해 이번 작전은 씨에프에이의 지시에 따라주세요.
AAC 부대원들이 도착했다. 입로를 확보하라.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싹 쓸어주마. 재장전! 엄호하라! 탄약 장전!
관리실 안쪽의 스위치를 조작해서 계단으로 올라가라.
재장전한다!
아군과 합류해서 놈들이 보이는 대로 쓸어버리면 된다.
탄약 장전!
지금 에이에이씨와 합류했다. 함께 상가 쪽으로 진입하겠다. 상가 쪽에서 지원 요청이 들어왔다. 빨리 움직여. 제길, 통로 쪽에도 적들이 진을 치고 있어. 조심해라! 이제 겨우 시작이라고!
탄약 장전! 재장전한다! 재장전한다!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좋았어.
세시 방향 위쪽 적 발견! 모두 조심해!
재장전한다!
재장전한다.
아군이 통로를 확보했다. 셔터문을 열어놓겠다. 보급이 필요한 대원은 이곳에서 보급하길 바란다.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상가 쪽 아군이 밀리고 있다.
탄약 보충 완료.
지원은 아직인가? 한 놈이라도 좋으니까 빨리 좀 오라고!
수리 완료.
지금 에이에이씨가 가고 있다. 조금만 더 버텨봐.
사방의 적이다. 이 자식들도 작정하고 저항하고 있어.
여기는 에코원. 상가 위쪽으로 접근 중이다. 공격 쪽에서 벗어나라.
재장전한다.
어딜 가든 면세품 상점에 손님들이 바글바글하군. 게다가 지금은 특별 무료 세일 중이니까 말이지.
탄약 장전.
아군기가 맞았다.
재장전.
반복한다. 아군기가 맞았다. 파일럿은 생사불명인데 일단 확인하겠다.
탄약 장전.
찰리원팀 진입하겠다. 오인 사격에 주의하라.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상가 쪽은 대충 정리된 것 같다.
재장전한다.
에이에이씨는 계속 진행해. 여기는 우리가 마무리하도록 하지.
재장전한다.
선발대가 광장 방어선에 고립되어 있다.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지원이 필요해.
좋았어. 수리 완료.
광장 바로 앞인데 적이 완전히 진을 치고 있다. 뚫기는 힘들겠어. 에이에이씨라도 먼저 이동할 수 있게 지원하겠다.
재장전한다.
정문은 폐쇄된 상태다. 중간 계단 우측 연결 통로로 이동해.
재장전.
선발대가 전멸되기 전에 어떻게든 뚫고 가라.
엄호하라. 어, 어. 탄약 장전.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역 광장에 더 이상의 지원은 없나?
좋았어.
겨우 확보한 지역인데 이러다 다시 뚫리겠어.
탄약 장전!
다른 루트에서 투입된 아군이 집결하고 있습니다. 역의 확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만 버텨주세요.
탄약 장전!
놈들의 공격이 거세다. 본대가 빨리 도착하지 않으면 다 죽을 판이야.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 엄호하라! 탄약 장전! 탄약 박스를 설치했다. 탄약 보충 완료!
적들이 끝없이 몰려드는군. 도대체 본대는 언제 온다는 거야?
탄약 장전! 탄약 장전!
건물에서 저격이다. 놈들을 먼저 처리해.
재장전한다!
공중 지원이다. 본대가 도착했나 보군. 조금만 더 버티면 된다. 모두 집중해.
여기 CFA 본대. 지금 역에 도착했다. 선발대는 조금만 더 버텨라. 곧 우리가 가겠다.
탄약 장전!
현재 광장으로 본대가 이동 중이다. 잘 버텨줘서 고맙다. 나머진 우리가 처리하겠다.
모두 빨리 움직여! 놈들이 다시 접근하지 못하도록 이곳을 사수해야 된다!
이걸로 아군이 대륙으로 진출할 수 있겠군요. 그리고 곧 이 지역의 위꾸로크 소탕 작전을 치를 겁니다. 우리가 맡은 지역은 엠이에이 빌딩입니다. 그때까지 대기하도록 하세요.